안녕하세요. 퍼스트성모안과 이경민 원장입니다. 오늘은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겪는 안과적 질환인 안구건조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구건조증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눈물이 실제로 부족한 경우와 눈물은 부족하지 않는데 증발이 빨리 이루어지면서 눈물이 부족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눈물이 빨리 마르는 이유는 우리 눈에는 마이봄샘이라는 기름샘이 있는데 눈을 깜빡일 때마다 마이봄샘에서 기름이 나오면서 수분을 보호해 주는데요. 이 기름이 오염되거나 잘 나오지 않으면 수분을 보호하지 못해서 증발이 빨리 이루어지고 눈물이 나오는 양이 충분하더라도 쉽게 건조해지기가 쉽습니다. 가벼운 안구건조증은 별다른 치료 없이도 수면이나 쉬면서 자연회복될 수 있지만, 심한 안구건조증은 눈에 염증을 유발하고 염증은 각막 표면의 상처와 눈물 부족을 야기하게 됩니다. 이렇게 염증과 눈물 부족에 악의 순환고리가 생기게 되면서 안구건조증은 점점 심해지고 만성화되기 쉽습니다. 흔히 인공눈물을 자주 사용하게 되면 의존하게 돼서 사용을 꺼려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리가 로션 등 매일 피부관리를 함에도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인공눈물을 매일 쓰고 계속 장기적으로 사용하더라도 눈 건강에는 아무런 해가 없습니다. 찬바람이 불 때 눈이 시리면서 눈물이 나는 증상은 증발형 안구건조증의 대표적인 증상인데요. 눈물이 부족하진 않지만 바람에 의해서 눈물이 마르게 되고 이로 인한 자극 증상 때문에 눈물이 나오게 됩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마이봄샘의 기능 이상으로 인한 기름층의 불안정성 때문에 생기는 건데요. 고농도의 인공눈물은 바람의 증발이 적게 일어나므로 눈의 자극 증상에 의한 눈물 분비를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인공눈물을 사용했을 경우에는 효과는 즉시 나타나지만 20-30분 뒤면 다시 건조증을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원인에 따른 치료가 필요한데요. 눈물이 부족한 경우에는 가습기로 실내의 습도를 높이는 게 도움이 되고, 이뇨작용이 있는 커피의 섭취를 줄이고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좋습니다. 눈물의 분비량은 충분한데 증발 때문에 건조한 경우에는 대부분 마이봄샘의 기능 이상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온찜질이나 IPL 등 마이봄샘 기능 이상을 치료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최근에 미세먼지 등이 많아지면서 안구세척에 대한 문의가 많은데요. 안구세척을 했을 당시에는 시원함을 느끼지만 안구세척을 하면서 우리 눈에 필요한 기름 성분이라든지 미생물들이 씻겨 나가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했을 경우에 눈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될 수 있으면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증발형 안구건조증인 경우에는 대부분 마이봄샘의 기능 이상이 생기는데요. 마이봄샘의 기능 이상이 생기는 원인은 노화에 의해서 기름샘의 입구가 좁아지거나 정상적으로 눈물층을 보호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빨리 마르게 되면서 눈물이 부족하게 되는데요. 온찜질은 마이봄샘의 기름을 녹이고 입구를 열어줘서 마이봄샘의 기능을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증발형 안구건조증에는 인공눈물의 사용보다 온찜질 등 마이봄샘 관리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IPL은 과거에 피부과에서 많이 사용한 빛을 이용한 레이저인데요. 최근엔 IPL이 마이봄샘 기능 이상에 효과적인 걸 알려져서 안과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IPL은 빛 에너지를 이용해서 마이봄선까지 열을 전달해서 마이봄샘의 기름을 녹이게 되고, 이로 인해서 마이봄샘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또한 안구건조증이 만성화된 경우에는 마이봄샘 주변에 나쁜 혈관들이 생기게 되는데요. IPL의 빛 에너지를 이용하면 마이봄샘의 기름에 열을 전달해서 이 나쁜 혈관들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IPL이 마이봄샘 기능 이상이나 염증에 의한 안구건조증인 경우에 기존의 치료에 비해서 훨씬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안구건조증을 대부분의 사람들이 쉽게 생각하는데요. 건조증을 계속 방치했을 경우에는 마이봄샘 기능 이상이 점점 악화되고 회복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조기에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시는 게 더 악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심해지면 만성화되기 쉽고 만성화될수록 치료가 힘들고 심한 경우에는 시력적인 불편까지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안구건조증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안과에 내원하셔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상으로 퍼스트 성모안과의 이경민 원장이었습니다.